안녕하십니까, 청도 달콤한 농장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저희 텃밭에 나와가지고 이제 배추 심어 놓는 곳에 와서 이제 배추에다가 이제 살충제를 좀 뿌리려고 합니다. 어, 제가 한 삼 일 전에 제가 이렇게 배추를 어, 그 한 손 모종 이십 개를 가지고 하나하나 심고 다시 이렇게 손을 봤어요. 손을 보고 어, 잘 심어 놨습니다. 아직까지는 이렇게 뭐 벌레가 먹거나 이런 건 없거든요. 어, 그래서 어, 일단 요렇게 잎이 이제 벌레가 안 뜯어 먹었을 때 이제 관리를 잘해야 이제 초기 성장이 잘합니다. 이제 그래서 일단 살충제를 제가 어, 뿌려 보려고 하는데, 어, 일단은 제가 살충제는 어, 이제 울머지고 물을 태워서 하는 게 아니라 오늘은 제가 가루로 이렇게 뿌려 볼 생각이거든요. 이제 분재로 되는 거를 뿌려 볼 생각입니다. 어, 제가 어떤 약을 뿌리는지 그것부터 일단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는 게, 어, 요게 살충제인데요. 어, 살충제를 이제 분재로 됐는 거를 위에로 이제 가루로 싹 뿌려줄 생각입니다. 어, 가루로 뿌릴 거는 요거거든요. 요건데 엘산이라 하는 거고, 어, 무슨 분재로 되어 있어요. 억수로 하얀 밀가루처럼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밀가루처럼 이렇게 보드럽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뿌리게 되면은 이제 이파리에 잘 묻겠죠. 어, 그런데 이거의 뭐 단점은 일단 새벽에 이슬 있을 때 이렇게 뿌려주면 잘 묻고, 어, 그런데 이제 뿌려놓고 만약에 비가 오거나 바람이 많이 불게 되면 이제 날아가 버리겠죠. 그래서 이제 벌레가 먹는다 하면 어릴 때 한 두 번 정도는 수시로 이제 뿌려 주셔 가지고 이제 벌레 먹는 거를 좀 예방하셔야 돼요. 어, 하여튼 이런 분재로 되는 다른 뭐 살충제가 있으면은 분재로 되는 게 있으면은 뭐 뿌려주면 뭐 효과는 안 있겠습니까? 어차피 살충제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는 살충제를 이제 분재로 되는 거를 요 배추 위에다가 이렇게 싹 뿌려줄 거예요. 어, 그리고 요거는, 어, 아바타 하는 건데, 요거는 이제 이십 리터 한 마리에 요거 한 통을 넣어 가지고 이제 약을 치는 건데, 어, 오늘은 제가 요거는 치지 않습니다. 이제 물약으로 하는 게 아니고 일단 가루로 된 거를 뿌려 볼 생각이에요. 어, 그리고 요것도 어차피 농약이기 때문에, 어, 이런, 어, 위생 장갑을 끼고 이제 하나하나 뿌려줄 생각입니다. 어, 그러면 저랑 함께, 어, 배추 위에다가 가루를 한번 뿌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애청자님들, 제가 오늘 텃밭에 나와가지고 어, 배추 위에다가 어, 살충제 분재를 이렇게 이렇게 뿌려줬습니다. 밀가루처럼 생긴 거를 뿌려줬는데요. 아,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하얀, 하얗게 이렇게 뭐 가루가 앉았는 것처럼 눈 앉는 것처럼 이렇게 되었죠. 어, 이제 충들이 이제 저게 가루가 있을 동안은 이제 덤벼들지는 못할 거예요. 지금 보니까 메뚜기도 겁나 뛰댕기고 하여튼 지금 벌레들이 많은데 어, 일단 처음에 이파리를 계속 보호하셔야 돼요. 어, 저처럼 이런 분재가 없다 하면은 그냥 이제 물약을 태워 가지고 이제 이파리가 뭐가 뜯어먹는다 싶으면 계속 쳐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이제 그 이파리에서 광합성을 잘 하겠죠. 어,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제가 아까 여기 그 배추 잎에다가 뿌려줬는데 너무 하얗게 뿌리게 되면은 이파리들이 광합성을 잘 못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적당하게 이렇게 뿌려 주셔야 돼요. 어, 그리고 이렇게 뿌려줬는 이 가루는 이게 고라니한테도 효과가 있어요. 지금 배추 같은 경우는 이게 고라니가 잘 안 뜯어먹거든요. 그런데 무 같은 경우는 무 위에 올라오는 순, 새순 같은 거를 잘 뜯어먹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 보여드렸던 어, 엘산카는 가루를 뿌려주시면은 그게 묻어있는 동안에는 고라니가 잘 안 뜯어먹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혹시나 뭐 고라니 같은 피해가 많다 싶으시면은 일단 뿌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어, 그리고 이게 어, 바람이나 이제 빗물에 잘 씻기기 때문에 단점도 있지만 그래도 장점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파리 지금 있는 거에다가 뿌려주는데 이제 이게 잔류 뭐 농약이나 이런 게 신경 쓰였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어 어차피 겉잎이에요. 이게 배추 보시면 겉에 잎 있잖아요. 나중에 겉에 뜯어낼 잎들이기 때문에 어 별 상관없을 것 같고, 이게 배추가 클 때까지는 한 두 번, 세 번 정도 되면은 배추가 어느 정도 크잖아요. 모종이 크면은 그 뒤로는 이제 물약으로 치는 게 더 쉽습니다. 어 그리고 하여튼 초기에 이제 이파리가 정말 작잖아요. 그 요런 이파리 가지고 광합성을 해갖고 약이, 야들이 이제 키워가는데, 하여튼 벌레 먹는 거 항상 중요하게 잘 관리하셔야지 어릴 때 잘 커야지 어, 나중에도 잘 큽니다. 어, 하여튼 저희는 이렇게 배추 위에다가 이제 살충제를 뿌려 가지고 이제 방제를 했습니다. 이제 수시로 돌아보면서 일단 이게 가루가 날아가는지 아니면 벌레가 뜯어먹는지 그거를 상태를 보고 이제 수시로 와서 약을 치면서 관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 항상 즐거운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